국민의힘 송재욱 국회의원 예비후보는 12일 수택3동 행정복지센터 공연장에서 구리·서울 통합 및 토평2지구 개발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. 간담회에는 임성은 전 서울기술연구원장, 이승호 전 대한토목회장, 김영호 도시계획 부동산학 박사가 참석했습니다. 첫 발표자인 임성은 전 원장은 서울 편입의 장점은 출퇴근 교통 편의와 교육 여건 개선이라며 서울 편입으로 제기되는 세금 인상, 국비 지원 축소 등은 합리적인 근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승호 전 대한토목학회장은 토평2지구 및 주변 신도시 개발로 인한 가장 큰 숙제는 교통 인프라 개선이라며 강변북로와 왕숙지구 교통로 지하도로 건설을 주장했습니다. 김영호 도시계획 부동산학 박사는 한강변 도시개발의 일자리 창출로 연결돼 구리시 전체의 자족 기능을 배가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간담회를 주최한 송재욱 국민의힘 국회의원 예비후보는 오늘 간담회는 구리 시민들의 서울 편입 열망을 확인하고 토평 개발을 통해 구리시의 미래 청사진을 함께 그릴 수 있는 소중한 자리였다며 앞으로도 구리 시민의 이해도를 높이고 공감대를 넓혀가는 여론 수렴 작업에 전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